반갑습니다. 오늘은 매일매일 수능 한 문장 11번째 문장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Swiss psychologist는 심리학자죠. 심리학자 장 피아제는 분석했다. 뭘 분석했죠? 주어 동사고요. 아이들의 conception of time. 시간의 개념을 분석했죠. 여기까지만 하면 삼형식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끝까지는 전치사구가 되겠죠. 전치사구 혹은 뭐 수식어가 되겠죠. 자, 보면 via는 뭐뭘 통해서라는 뜻 전치사고요. 그들의 능력을 통해서. 자, 영어는 계속 이렇게 뒤로 뒤에 뒤에서 뒤에서 자꾸 앞을 꾸며줍니다. 뭐 어떤 어떤 이렇게 붙어 나간다는 걸 많은 독해를 통해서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자, 그들의 능력을 통해서 시간의 개념, 아이들의 시간의 개념을 분석했죠. 그들의 능력을 통한 어떤 그들의 능력이죠? 비교하거나 또는 추정하는 능력이죠. 또 목적어가 와야 되죠. estimate나 compare는 동사기 때문에 시간을 비교하거나 추정하는 능력이죠. 자, 어떤 시간이죠? 또 걸리는 시간이죠. take time은 시간이 걸리다인데 뒤에서 taken이 걸려진 시간이 되겠죠. 또 전치사죠. 뭐에 의해서? pairs는 쌍이 될 것이고요. 사건들의 쌍들에 의해서. 이 문장만 가지고 내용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수능 문장에서 땡겨온 문장이니까요. 그럼 사건들의 쌍에 의해서 취해진 그런 시간을 비교하고 측정하는 그들의 능력을 통해서 아이들의 시간 개념을 분석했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열공 행복합시다.